가정의 주도권 누가 가져야 할까요? 대안학교를 운영하던 시절 신앙과 삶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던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얼마 전 그 제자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여인과의 결혼을 앞두고 있다며 이제 새로운 삶의 출발선에 서게 되었다고 했지요. 그리고는 어떻게 행복한 가정을 세워나가야 할지 고민 중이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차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 제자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을 꺼냈습니다.
선생님, 저는 결혼하면 아무래도 제 아내에게 좀 더 가정의 주도권이 가도록 할 생각이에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그래? 그런 생각을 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니? 그 제자는 요즘 사회 분위기를 고려해 볼 때 만약 아내 될 사람이 현명하다면 대체로 아내의 눈이 가정사를 좀 더 세밀하게 살필 수 있으니 그 방법이 더 현실적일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을 정리한 다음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누가 주도권을 가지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생각해.
그게 뭔데요?
그건 바로 가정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거지. 가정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모습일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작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어. 그러기에 가정 안에 하나님 나라가 실현될 수 있으려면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 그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결국 누가 주도권을 가지느냐 보다 무엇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느냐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말씀이군요.
바로 그거야. 말씀이 중심이 되면 남편과 아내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신뢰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가 맡은 역할을 기꺼이 감당하게 되고 서로 협력하게 되지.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질서가 이루어지고 자연스럽게 화목한 가정이 세워지게 된단다.
그 제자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그렇겠네요. 말씀이 가정을 주관하도록 하면 부부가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향해 서로를 격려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게 될 테니까요.
저는 흐뭇한 마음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나도 결혼을 앞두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마음가짐을 원하실까 하는 생각으로 말씀을 찾아보고 깊이 묵상했었단다. 결혼 생활을 하면서 적용할 수 있는 말씀들이 많이 있었는데 특히 에베소서에 나온 말씀으로 부부가 어떻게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야 하는지를 마음에 깊이 새기게 되었어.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 같이 하라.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는 것 같이 아내도 모든 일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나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시는지를 깨달을수록 남편을 더 사랑하고 기꺼이 섬길 수 있도록 힘을 줬단다. 결혼 생활 속에서 나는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교회가 주님의 몸을 이루는 것처럼 나 또한 남편의 뜻을 존중하고 섬기려 하고 있지. 그 제자가 입가에 미소를 머금고 옛일을 회상하며 말했습니다.
아, 선생님께서 늘 남편분의 의견을 존중하셨던 기억이 나요. 남편분 또한 선생님을 따뜻하게 배려하셨고요. 그런 선생님 부부의 모습은 제가 본받고 싶은 귀한 본보기가 되었어요. 한편으로는 그런 모습이 다소 고전적으로 느껴지기도 했는데 그게 단순히 성격 때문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려는 믿음에서 비롯된 행동이었군요.
그렇게 봐줬다니 참 고맙구나. 나도 때로는 남편의 말이나 행동에 감정이 상하고 화가 날 때도 있었지. 하지만 그럴 때마다 내가 정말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를 먼저 돌아보려 했어. 그렇게 하다 보니 극복해야 할 대상은 남편이 아니라 결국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나 자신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단다. 그래서 속상하고 힘들 때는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내 마음을 아뢰고 지혜를 구하곤 했지. 진지하게 듣던 제자가 말했습니다.
정말 그렇네요. 말씀 앞에서 자신을 먼저 돌아보게 되면 자기 주장만 앞세우다가 생기는 깊은 감정의 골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겠지요. 아무래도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게 될 테니까요.
저는 미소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되면 누가 옳으냐, 누가 이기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 말씀 앞에 얼마나 겸허한 자세로 서 있느냐가 더 중요해진단다. 그럴 때 부부 사이에 그 크신 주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상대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저절로 싹트게 되지. 이런 기초 위에 가정생활의 여러 영역, 예를 들면 대외적인 일이나 집안일 같은 영역에서 어떤 부분에 더 능력 있는 사람이 그 일을 주도하고 다른 한 사람은 기꺼이 협력하며 돕는 건강한 동역관계가 이루어지게 된단다. 제자는 눈빛을 반짝이며 밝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 이제 제가 어떻게 행복한 가정을 세워가야 할지 그 틀을 좀 더 견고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정의 중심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에 감사하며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부부는 서로를 정죄하기보다 먼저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그 마음 안에서 감사와 사랑이 흘러 넘치게 되지요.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의 질서가 세워지게 되고 그 안에서 날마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가게 됩니다.